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제가 한 가지 헷갈리는 설정이 있어 여러분께 도움 요청드립니다. 제가 먼저 설명드릴 테니 제가 잘못 이해한 것이라면 여러분이 풀어주십시오. 3부 70화에 무지개의 대사에서 환원의 자리는 8명의 왕이 혼을 바쳐 만들어 불암에게 바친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 8명의 왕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일단 무지기가 원왕이라는 칭호로 나와서 같은 등급의 왕들이 있나 찾아봤는데 찾기 너무 어려웠어요. 후보로는 불법을 수호하는 8종류의 신장인 8부 신장, 이건 아닌 듯 하고요. 제가 산해경에서 무왕이란 자가 있는데 성은 희, 이름은 발, 아무튼 이 희발놈이 용, 촉, 강, 무, 미, 노, 팽, 목 이 8부족을 연합했다고 나와 있는데 이 부족의 왕들일까 추측도 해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8명의 왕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묻어둡시다. 어쨌든 이 환원의 자리를 통해 압카가 출현할 때까지 부름을 막고 불암의 자손 안에서만 주인 자리를 승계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이라면 완달은 큰 실수한 것입니다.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령과 풍계를 제외한 구망, 무지기 등 모두가 흰산의 힘 환원 자리가 파괴되었다는 것을 모릅니다. 무지개의 뜻대로 압카에게 힘이 승계될 수 있는 방법은 부름의 원흉 이령을 죽이고 부름의 최후의 1인 자리를 무지기가 차지해서 흰산의 힘을 받은 후 환원의 자리에 환원하고 압카가 그 자리에서 힘을 받아 정상 승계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자신의 욕심을 채워서 직접 흰산의 주인이 되려 하거나 압카를 위협해서 부름 종식에 방해가 될 만한 요소들을 없애기 위해 무지기 세력이 먼저 움직였고, 그래서 압카를 선점하고 흰산의 힘 직접 차지하려는 부름받은 강자들 상대하기 위해 무지기가 직접 나선 듯합니다. 압카가 부름받지 않은 상황에서 부름을 종식시킬 수 있는 존재는 압카가 아니라 무지기 자신입니다. 무지기는 환원의 자리가 파괴된 것을 모르니 이 계획이 최선의 판단이긴 합니다. 그런데 완달을 보겠습니다. 완달은 환원 자리가 파괴되자 야씨야 다시 빨리 지어서 정상 승계하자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거든요. 다른 방법이 아예 없는 것처럼 환원의 자리는 다시 만들 수 없거나 당장은 절대 만들기 어려운 것처럼 판단했고, 그래서 이령에게 그 자리에서 부정승계했습니다. 그러면서 압카에게 흰산의 힘이 수렴될 것이라 예측했는데 완달의 예측이 설정상 가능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완달은 힘을 온전히 보전하는 방법이 다른 게 없어서 부정승계했는데 결국 이령이 힘을 보전하겠습니까? 부름을 막아내면서 흰산의 힘을 마구마구 써대고 결국 거의 남지 않게 됩니다. 완달이 평생을 봐온 이령이 어떤 놈인지 잘 알고 부름이 발생하면 결국 이령이 흰산의 힘을 있는 대로 쓸 수밖에 없다는 상황인 것을 알았을 텐데 힘을 절대 보전하지 않을 이령에게 한 부정승계, 완달의 실수입니다. 또 최종적으로 압카에게 흰산의 힘이 전달되려면 압카 자체가 부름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무직이고 뭐고 다 때려잡고 혼돈의 최후의 1인이 되어 흰산의 힘을 압카가 직접 받아 주인이 되어야 하는데 압카는 현재 부름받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령과 구망의 대면에서 이령이 구망에게 천재도 부름을 받은 것이냐는 질문을 하는데 구망은 천재는 흰산이 부르고 자시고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압카처럼 이라고 답합니다. 즉 압카도 천재처럼 흰산이 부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 같습니다. 부름을 받지 않은 존재가 정상적인 흰산의 주인이 되는 방법은 환원의 자리를 통해 힘을 계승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환원의 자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완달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완달은 압카가 흰산의 부름을 직접 받을 것이라는 예측을 한 걸까요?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완달도 구망만큼은 알고 있을 테니까요. 정리하면 흰산의 힘을 받는 방법은 총 세 가지다. 첫 번째, 부름을 받아 이겨내고 최후의 1인이 되는 것. 두 번째, 환원 자리에서 정상 승계받는 것. 세 번째, 부정 승계받는 것. 그런데 압카는 부름받지 않았고 환원 자리가 없으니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충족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는 방법은 부정승계 받는 것뿐이다. 결국 이령이 맞았다. 압카가 흰산의 힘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다른 설정이나 방법이 있는 걸까요? 아니, 이미 이령이 거의 다 소모한 흰산의 힘, 이거 다시 채우는 게 가능은 할까요? 여러분의 고견 기다리겠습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